네, 안녕하세요. 라이프코킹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우정아파트에 나와 있고요. 30평대 중초반 아파트인데 오늘은 전체 시공이 아니고 이제 전면부 쪽만, 전면부 보시면은 저기 이제 전면부인데 전면부 창만 시공 의뢰를 해주셔갖고 시공하러 나왔습니다. 자, 샤시 구조는 알루미늄 구조로 되어 있는데 코킹을 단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아까 내부에서 살펴봤을 때 아래쪽 누수가 굉장히 심하다고 하셔서 아래쪽을 이제 중점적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거의 사망 상태나 다름없는 그런 컨디션을 보여줬는데, 자세한 거는 제가 이제 내려가서 컨디션 체크 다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존에 있는 실리콘 다 제거하고 이제 도포하는 영상 오늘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블로그에서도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깨끗한 접착면이에요. 그러니까 실리콘 같은 경우는 방수 자재이기 때문에 접착되는 그 접착 위치에 먼지라든지 기존 이물질, 그 자재 같은 게 남아 있으면은 그 기대 수명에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깔끔한 접착면을 만드는 게 가장 첫 번째로 중요시되는 포인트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고된 제거 작업을 진행해야 됩니다. 자, 1, 2년짜리 시공이 아니라 정말 아파트 무너지기 전까지 샤시와 외벽에 문제가 없는 한 짱짱하게 붙어있는 그런 시공, 오늘도 모든 전 과정 제거부터 도포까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장비에 앉았습니다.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해당 세대 4층이죠. 그 바로 2층인데 이 상태 엄청 안 좋습니다. 여기 얼른 공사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변성모니터 실리콘이 다 떠버렸죠? 뭔가요 이거? 다육인가요? 엄청 심각해요. 그러면은 아래측 천장 누수로 피해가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재료를 남겨드릴게요. 난간대부터 다 깨졌고요. 지금 실내기 아래쪽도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도포를 진행하고 있고요. 저쪽 남았고 이렇게 지금 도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껍고 깔끔하게 됐죠. 자, 남아있는 전 구간도 동일한 퀄리티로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뉴얼 제거죠. 칼 제거로 기존 실리콘이 일단 먼저 제거했고요. 이제 이쪽 한 이만큼 정도까지, 여기 물매제 바로 앞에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정도 그라인더 처리를 깔끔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시면도 이제 대퇴로 밀어야겠죠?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라이머 작업이랑 샤시면 대퇴 작업까지 끝났어요. 여기 위에 크랙은 서비스로 잡아드렸고요. 자, 완전 깔끔해졌죠? 자, 이제 정리된 면에다가 두껍고 빈틈없이 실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에서 먹는 피자. 자, 그라인더 처리가 다 된 면에 여기 사출이 너무 넓어갖고 백업재를 삽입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도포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모양이 조금 안 이쁘게 나왔는데 보시면은 여기 하단 쪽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역구배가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구배를 맞춰주다 보니까 실리콘 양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구배를 각도를 살려줘야 되기 때문에 모양이 생각처럼 그렇게 이쁘게 나오진 않습니다. 자, 그래도 빈틈없이 꼼꼼하게 물이 한 방울이라도 들어가는 곳이 없게끔 시공하기 위해서는 모양을 조금 조정을 하고 방수에 초점을 맞추고 꼼꼼하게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다 제거를 해 놓은 상태고요. 도포를 해야 돼요. 자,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포가 끝났습니다. 이거 여기 엄청 넓어갖고 실리콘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지금 전면부만 하는데 지금 두 박스 넘게 들어간 것 같네요. <laughs> 말이 안 되는 양이죠. 자, 그만큼 접착면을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누수가 안 되는 방향으로 최대한 해드린다는 뜻이에요. 이거 뭐 전면부만 30평대 전면부만 하는데 두 박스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그라인더 제거하시는 분들은 이해하시겠지만 그냥 일반 제거하시는 분들은 어우 정말 많이 썼다라고 하실 거예요. 자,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